등비수열 ANSN 구하기 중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평가원에서 2013년 6월 달에 나왔던 27번 문제예요. 자, 문제 속에 뭐가 있어요? 등비수열이 있죠. 자, 그럼 등비수열이 있으면 이와 같은 틀이 잡혀 있으면 돼요. 등비수열에서 당연히 AN이라는 공식, 구하는 공식, SN이라는 구하는 공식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되겠죠. 근데 실제 이렇게 암기하고 있다라고 이 문제에 다 갖다 적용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이 공식들이 사용되는 범위를 알아야 돼요. 그 범위에 대한 당연히 대응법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1번 구하기, 자 2번 ANSN의 특징, 3번 SN에서 AN 구하는 방법, 4번 등비중항의 계산법, 5번 일정하게 증가 감소. 자, 모의고사는 대개 첫 번째 부분과 다섯 번째 부분 일정하게 증가 감소에서 시험 문제를 잘 내요. 그러면 첫 번째 부분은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그냥 공식 쓰면 끝인데 얘는 수학 1, 즉 공통 수학과 엄청나게 연결이 많이 돼 있어요. 왜 그러냐면 ANSN은 뭐예요? 식이에요. 결국 AN과 SN을 세워갖고 식을 세워요. 결국 식 푸는 거예요. 식 푸는 게 다 뭐예요? 공통 수학이죠. 근데 이 식이 두 군데로 가요. 문자랑 식이 같은 경우와 문자가 식보다 많은 경우가 있어요. 자, 문자와 식이 같은 경우는 뭐 풀면 돼? 연립. 자, 방정식을 풀면 끝이죠. 하지만 연립방정식도 이게 피곤한 연립방정식이야. 왜 피곤하겠어? AN이 됐든 SN이 됐든 무슨 함수가 오고 있어요? 지수가 오기 때문에 피곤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여러 가지 형태 연립방정식이 있죠. 수학 1에서 배운 연립방정식이 이제 여러 가지 형태가 적용돼요. 자, 그 다음에 문자가 10보다 많은 경우 당연히 어디 가서 조건 하나 끄잡아 와야 되겠죠. 이 조건에 따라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 등비수열인 경우는 두 가지야. 자, 비례식형이라든가 그 다음에 부정방정식이다. 부정방정식은 뭐 실수 조건 여러 조건이 있는데 등비수열에서는 조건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 중에 뭐다? 자연수 조건이야. 자연수 조건에서만 이제 시험 문제를 낼 수밖에 없어요.
이런 문제가 나왔는데 난 공식도 외우고 있는데 이게 안 풀리더라. 그렇게 하면 공통수학에 이 식을 처리하는 힘이 없기 때문에 안 풀리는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한번 접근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얘네들의 보시면 문자가 몇 개야? 초항, 공비 있죠. N 3개죠. 그러니까 식이 3개 주어져야 돼. 근데 여기 K까지 있어. 문자가 또 K도 있어. 문자가 몇 개야? 4개예요. 그럼 식을 최대 4개 나오면 여기, 안 나오면 일로 가야 되겠죠. 보세요. 초항 벌써 주어졌어. 식 하나 나왔죠. 그죠? 그 다음에 항수도 주어졌어. N은 얼마다? 12개. 벌써 얘와의 2개 나왔죠. 이게 40과 20 갖고 이제 식 만들면 되겠죠. 자, 이거 만들어 보자. 이거 만들려면 일반항 공식 쓰면 되겠죠. 그죠? 자, AN은 여기 3 곱하기 얼마? R의 n-1이라 해서 R. 그러면 여기 몇 번째야? 12번째죠. 그러니까 3에 R에 11이 얼마야? 40이야. R의 11은 얼마야? 3분의 40이야. R 값도 나왔어. 그럼 여기 대입해갖고 뭐만 구하면 돼? 이제 K값만 구하면 되겠네. 그죠? 다 구했잖아요. 초항 나왔죠. 항수 나왔죠. R값도 나왔죠. R값이 이제 피곤한 거야. 됐죠? 그럼 이제 여기 대입해보면, 그죠? 자, 얘는 그나마 쉬운 거네. 갖다 이제 써보자. 합이야. 합은 이 공식 써야 되겠죠. 자, R-1분의 초항 얼마? 3에. 됐죠? R의 항수 몇 개? 12개 빼기 얼마? 1이야. 얘랑 K에 누구 같대? 얘래. 뒤집혔죠? 그럼 공비는 R분의 1이 될 거고 초항은 3분의 1이죠. 그럼 이제 얘가 R이 내가 1보다 크다고 얘기했어. 그러면 거꾸로 쓰면 되겠죠. 1 마이너스 얼마? 역수니까 R분의 1분의 초항 3분의 1에 1 마이너스, 그죠? R분의 1에 몇 승? 12승이다. 됐죠? 그러면 여기 있잖아요. 요거 R 갖다 잡아놓으면 되는데 이 R이 너무 피곤하죠. 그러니까 이 전체가 통으로 들어가게끔 문제가 나왔겠죠. 그럼 요 정리해보세요. 자, 요거 빼낼게요. 그죠? 3분의 K 요렇게 빼낼 수 있죠. 자, R분의 R-1분의 R의 12분의 R 얼마? 12-1이죠. 그러면 약분 가볼까요? 얘랑 얘랑 없어지면 R의 11이죠. 그죠? 그럼 여기 정리해 볼게요. 요거 분모 오니까 얼마? 3에 R의 11분의 얼마? K는 R-1분의 R의 12 빼기 1이죠. 자, 반대편에 얼마 있어?
3에 R에 12 빼기 1이죠. 됐죠? 그럼 반대편에서 얘랑 얘랑 없어지죠. 얘랑 얘랑 없어지죠. 결국 K값은 나오죠. 곱해보세요. 얼마죠? 9에 됐죠? R에 얼마? 11이다. 문자 2개, 식 2개. 이게 통으로 딱 들어가게끔 돼놨네. 그죠? 그래서 K값은 9 곱하기 3분의 얼마다? 40이다. 약분시켜보세요. 3이죠. 3, 3, 42, 120이 답이겠네. 그래서 답이 얼마다? 얘는 120이다. 됐죠? 그러니까 결국은 공통수학인데 여기에 식을 제공을 누가 해주냐? 이 식들이 들어오는 거야. 그럼 이제 공통수학의 틀대로 이렇게 쭉 풀어나가면 끝이겠죠.